돼지고기랑 치즈케이크랑 같이 입에 들어가니까 좀
좀 이상해? 제가 그랬어요. 세상의 모든 피자를 리뷰한다. 세모피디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아, 요즘 이제 일월 되니까 이제 신메뉴의 계절인가 봐요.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들은 음, 아무래도 뭐 신년을 기념해서 굉장히 신메뉴 많이 내고 있는데, 아, 도미노가 또 신메뉴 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번 주에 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굽네치킨의 신메뉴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치킨 브랜드들 저번에 얘기했듯이 완전히 이거는 뭐 지금 전국시대예요. 춘추시대라고 해가지고 서로의 영역이 조금 어느 정도까지는 좀, 어? 좀 예절을 지켰다면 이제 예절이 없어. 이제 예의가 없고 그냥 무조건 쳐들어오는 거야 이게. 어? 굽네치킨 이천십구 년에 피자를 냈는데 또 신메뉴 치킨이 아닌 피자, 바베큐 딥디시 피자 신메뉴로 내서 막 굉장히 마케팅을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뭐 아주 진짜 심지어는 뭐 기사도 봤는데 굉장히 호평이 있었다, 직원들 개발하면서. 또 무슨 어디 유튜브 어디에서도 뭐 이렇게 현주엽이 나와서 먹는 거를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굉장히 뭐 관심도가 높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자, 어디 한번 내돈내산이잖아. 어? 이 치킨 브랜드들의 이 피자들이 좀 말씀드렸듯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무래도 convection에서 굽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저 감정 없어요. 굽네 치킨하고 친합니다. 저 친한데 그래도 리뷰는 솔직하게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굽네 피자 딱. 저번 오븐마루 같은 경우는 치킨 브랜드다 보니까 피자를 하면서도 케이스가 치킨이었는데 그냥 아예 그냥 나는 피자 할래? 라고 딱 얘들이 이제 각오를 한 것 같아요. 짜잔! 당기는 비주얼은 사실은 뭐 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우선 고기에 씹히면 나는 우선 기분 좋아. 바베큐 포크라고 하는데 뭐 나쁘지 않아요. 음. 체다 치즈와 모짜렐라 치즈, 브리 크림?
네.
브리 치즈가 들어간 크림인 것 같은데 눈 부리부리 뜨고 진짜 이거는 좀 봐야지 보일 것 같은데. 치즈케이크 무스? 달달해요.
고기가 일단 딱 두껍네요.
음.
보자마자 딱 두꺼운 것 같네요.
그지? 고기는 두꺼워. 솔직히 뭐 나쁘지 않아요. 요즘엔 제가 디스를 많이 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디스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굉장히 피자들이 되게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눈높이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한국 피자 진짜 굉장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치킨 브랜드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음. 근데 만약에 이거 요즘같이 막 그런 춘추 전국시대가 아니라면 오, 되게 맛있다 이랬을 것 같아요. 젊은이의 맛은 어떠냐?
돼지고기랑 치즈케이크랑 같이 입에 들어가니까 좀
좀 이상해? 제가 그랬어요. <laughs> 갈릭 디핑 소스는 요거는 별로야. 근데 겉에는 바삭해진 것 같아, 도우가. 저번 거보다 나아. 저번 거랑 똑같은데 사실은 끝에 도우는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바삭해졌어요. 음. 야, 열량은 도대체 얼마일까? 저번에 봤듯이 이렇게 좀 도우에 이것도 되게 기름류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열량은 되게 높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 정통적인 딥 디시 피자보다는 확실히 좀 치즈층이나 뭐 어떤 소, 소스 토핑이 좀 낮긴 해요. 그런 건 좀 아쉽긴 해요. 근데 가격이 만 칠천 원이다 보니까 뭐 나쁘진 않죠, 그 정도면. 음. 근데 확실히 대기업이다 보니까 신메뉴 출시에 잦아, 확실히. 응? 근데 이 편이 일 편보다 잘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 음. 근데 어느새 세 개째 먹고 있어 지금. 네, 이렇게 먹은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디저트로 먹어야 돼. 그리고 에그타르트도 있잖아요, 애들. 그런 느낌이에요. 에그타르트 시킬 필요 없이 이렇게 먹으면 에그타르트 맛. 음. 오늘 이렇게 굽네 치킨의 바베큐 포크 시카고 피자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네, 피클 점수는요 세 개 가겠습니다. 자, 아, 이게 음, 아까 잠깐 설명드린 대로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사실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뭐 냉동 피자도 점점 점 좋아지고 있고 배달 피자들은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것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치킨 브랜드의 한계가 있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자를 이렇게 시켜 먹어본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어요. 근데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의외로 또 애들도 되게 좋아해요. 우리 어린이들은 시켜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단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많은 이 피자 브랜드들 중에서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간에 당분간은 치킨 브랜드들은 피자 리뷰를 <laughs> 안 하고 어? 피자 브랜드들로 계속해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역대 디스 아니에요. <laughs> 디스 아니, 나름 괜찮지만 어? 그만큼 이제 뭐 피자 브랜드들 조금 더 많은 브랜드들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